직업별 당원 모임 구축이라는 제목하에 이준호님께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.
예, 아, 대구 동엽, 아, 동부당의 이준호입니다. 그, 제가 이 의견을 내는 이유는 그 우리 당원들의 활동 방식이 예, 당의 행사에 너무 집중되어 있다는 것, 그렇게 해서 참여하지 못하는 분들을 어떻게 참여시킬 수 있을까라는 그 의견 하나로 제출합니다. 작성을 어떻게 이건가요?
아, 이 얘기 뭐
예. 그 전체적으로 필요성, 목적 및 효과, 위상 및 운영 방법, 활동 내용, 예시 순으로 어, 발표하겠습니다. 좀, 이거 좀 작동. 예, 그 지금 그 당원들의 그 활동 경험은 이제 각종 회의나 뭐 교육 및 집회 참석이 거의 대부분입니다. 근데 이 실내용을 보면 이제 회의는 주로 간부 당원들이 많이 하게 되고요. 그다음에 진보신당 들어와서 신입당원 교육이나 어, 정기적인 당원 교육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참석하지 못한 분들도 많습니다. 거의 대부분이 그 주말 집회나 각종 서명운동에 어, 참석하는 건데, 이것도 이제 평일에는 주로 당직자들이 하고, 어, 그 주말에만 예, 몇몇 분이 참석할 수는 있으나 요즘에 우리 당원들이나 일반 국민들의 생활 패턴으로 봐서 어, 주말에는 거의 대부분 어, 한 달에 오 주 같으면 사 주는 가족하고 보내야 됩니다. 관혼상제도 있고 막 이렇기 때문에 어, 이런 상태에 있고, 그러다 보면은 우리 당원들이 실질적으로 당과의 연관을 갖게 되는 것은 당직선거 내지는 공직선거 때 선거운동하는 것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당원으로서의 당에 대한 소속감과 어, 자긍심을 가질 기회가 많이 부족하다는 것이 이 지금 현실입니다. 실제적으로 이것을 이제 좀 이 분야별로 나, 나눠보면은 그 직장과 주-, 지역이 불일치한 이 공간적 제약 때문에 이 자영업에 종사하는 당원이 아니고서는 동네에 대해서 막지를 못합니다. 사실 이 옷을 그 양복점에 드라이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분하고 별로 대화가 없습니다. 아, 저녁 이 퇴근 후에 간식거리 먹기 위해서 이 동네 슈퍼에 가도 그분하고 별로 대화를 못합니다. 그리고 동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전혀 알지를 못합니다. 아파트에 살면서도 그 입주자 대표자 회의에 전혀 참가를 안 하죠. 그 다음에 방범이나 여타 뭐 조기 축구에 여러 모임이 있는데도 그렇게 참여를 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네, 이 그 노동시간이 긴 이유도 있지만은 이런 그 자기 생활, 즉 잠을 자는 곳과 자기의 직업이 있는, 예, 대도시 같은 경우는 근교에 살고 직장은 도심으로 출근하게 되는 이런 공간적 제약 때문에 이 그 당과 자기의 생활이 연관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주로 요즘은 이제 이 실업도 많고 있기 때문에 장시간 노동이 많습니다. 즉 야근을 많이 하게 되죠. 그 이 명목 임금은 인상되는데 실질적인 임금이 하락하는 이 분위기 속에서 이것을 메꾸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야근밖에 없습니다. 특근도 가끔씩 뭐 제조업은 좀 많이 하는 편이지만, 예, 그런 측면에서 이 시간적 제약이 저 퇴근 후에 뭐 어떻게든 당과 연관을 맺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. 아, 주말에는 또 이제 가족하고 같이 보내는 아, 생활 패턴으로 바뀌고 있고요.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이 자기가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당의 당협이나 시도당의 의제와 이게 맞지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. 아, 근데 그런 측면에서 이거 좀, 예, 좀 올려주십시오. 그래서 이, 이런 직급별 당원 모임을 통해서 그, 이 자기의 직업적 전문성을 당 활동에 에, 이, 좀 기여하고, 그 다음에 그를 통해서 이 당의 소속감과 아, 이 자기의 재능을 내지는 자기의 능력을 그 당을 위해서 노력했다는 이런 자긍심도 고취하고, 아, 그 다음에 이런 이 직업에서 얻는 전문 지식들은 이 향후 당의 정책 생산의 기본 토대가, 즉 이 정보의 창고 역할을 어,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 직업적 전문성을 기초로 모인 당원들이 어, 자기 직업의 그 이 유사성을 예, 기초로 해서 자기 주위 사람들을 이 당의 이 지지자로 어, 모을 수 있는, 예, 그런 게 이제 이런 목적이 좀 어, 하고요. 그 다음에 당 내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그 정책 생산 기반을 조성하고, 그 지금 그 당 강령이나 당 세부 정책에 대한 이해도가 아주 이렇게 편차가 심합니다. 우리 당원들 내에. 그래서 이제 이 같은 직급에 있는 사람들이 같은 분야에 대한 당의 강령과 정책에 대해서 이해도를 어, 높이고 하고 그 편차를 줄이는 그런 이 기회를 이렇게 제공하게 되는 거고, 향후 이것이 확대 발전하게 되면 직능 조직을 어, 만들 수 있는 토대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기존의 당의 집행체계, 중앙당, 광역시도당, 어, 지역당협에서 어, 제공하지 못하는 당원들의 이 유대관계를 다시 횡적인 이 유대관계를 통해서 하나의 당원 전체가 인적 네트워크로 어, 구성하게끔 될 수 있는 이, 그것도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저는 이 당원 직급별 당원 모임이 당협은 아니라고 봅니다. 아, 당협을 만약에 하게 되면 당헌 당규도 개정해야 될 뿐더러, 어, 또 하나는 이 대의원이나 이런 의사 이 결정권에 대한 문제도 있는데, 이거는 저는 그 개인적으로는 뭐 그렇게까지 규정을 둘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. 근데 문제는 그, 이 초기에는 이제 당원 소모임 정도가 되겠죠. 이름은 뭐 어떻게 붙이든 간에 상관없겠지만, 네, 이런 것을 토대로 해서 나중에는 그 정책이사나 분과 모임이나 아니면 정책조정위에 그 지원하는 음, 그런 그, 어, 모임이 로 좀 발전하면 될 것 같고요. 운영은 기본적으로 그 온라인을 기본으로 토대로 하고 있습니다. 이 온라인에서 각자가 갖고 있는 정보를 공유하고 역할 분담을 하고, 아, 그렇게 해서 나중에 오프라인에서 일 년에 뭐 그 상반기, 하반기 이렇게 해서 그 자기 성과를 발표하고 토론하고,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 보고서를 채택해서 정책위에 제출하는, 네, 그런 것을 목표로 그 운영을, 어, 아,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, 이걸 이제 이렇게 하려면 당원들의 직급에 대한 재조사를 전면적으로 해야 되고, 이것이 입당할 때 그 자기의 직업이나 관심 분야에 대한 카테고리가 있습니다. 지금 우리 입당 원서 양식이 이걸 전면적으로 좀 그 재조정해야 될 것 같고, 당원 관리 프로그램도 어 좀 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필요하다면은 그 이알피 시스템이란 이 어 관리 시스템이 있는데, 요거는 뭐 관련 직종에 계시는 경영 파트에 계시는 분께 물어보면 이알피 시스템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난 뒤에 그, 어, 재조사도 필요하지만 입당 원서에 좀 이런 걸, 어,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주 활동 내용은 그 자기 직종에 대한 전반적인 그 산업 분석입니다. 분석을 해서 의제를 선정하고 그 의제에 맞춰 가지고 그 중장기 과제, 단기 과제 이렇게 우선순위를 선정해서 업무 분장을 하, 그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조직이 확대되면은 이걸 통해서 유사업종에 내지는 동일 업종에 있는 일반 회사원들이나 인터넷 카페나 이런 데 들어가서 당의 정책을 공부하고 지지자를 조직하는 그런 조직 사업까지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. 예를 들면 아파트 분양 원가를 하게 되면은, 이 분석 작업을 하게 되면 토목, 건축, 도시, 기계, 정보통신 뭐 이런 모든 분야에 대해서 설계회사 내지는 감리회사 또는 시공회사의 유경험자들이 협업을 해야지만 이 가능합니다. 지금 상태에서는 분석하기가 거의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런 정책 소모임이 있으면 이 말, 이런 일 말고 다른 분야에 대해서도 이런 모임을 통해서 그 자료의 축적 내지는 가공 내지는 그 소통 뭐 이런 시스템이 좀 이 기본 토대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향후에 대해서는 이제 그 당 정책이나 홍보실하고 유관부서하고 협의를 해야 되겠지만 외부 기관의 필요시 이런 채택된 보고서나 성과물을 검증하는 그런 시스템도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당 전체에서 전당대 사업으로 채택할지 여부에 대한 판단은 또 그때그때 사안이나 보고서 내용에 따라서 판단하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 예, 질문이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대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예, 평가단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좋은 강언 잘 들었습니다. 제가 입당을 하고 느낀 게 가끔씩 당협에서 문자가 오는 거 빼고는 당에서 저희를 저를 뭐 활동을 하고 싶은데 너무 내버려 두는 것 같더라고요. 그렇다고 지역 당협에서 활동을 하자니 그 뭐랄까 그런 술자리라던가 그런 건 사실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그런 거에만 집중돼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이런 당협, 그러니까 지역적 기반을 지- 기반이 아닌 다른 차원에서 그 당원들을 조직화하고 묶어낼 수 있는 기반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저도 제가 지금 청소년위원회를 준비 중인데도 많이 느끼고 있고요. 어, 일단 이 조직화를 할 때 문제점을 많이 느껴요. 근데 뭐냐면 일단 어, 어떤 걸 하고 싶은 당원이 어디 어디에 있는지, 아니면 연, 연락처라던가 아니면 연락할 수 있는 방안이라던가 이런 거를 중앙당 차원에서도 제공받기가 힘들고 당, 당규에서도 이런 개인정보 보호 차원에서 되게 많은 제재를 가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, 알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중앙당에서 조직화를 도울 수 있는 그런 다른 당규 개혁, 개혁이라던가 이런 게 필요할 것 같고요. 어, 그, 각- 그 당협 지역적 기반이 아닌 각자의 계급이라던가 어떤 관심 대상, 아니면 직업 이런 데서 그런, 영, 그런 당원 지역에서 묶어내지 못하는 당원들의 역량들을 발견할 수 있는 사업을 중앙당 차원에서 더 많이 고려를 해보고 이런 조직화를 지원해줬으면 좋겠습니다.